스포츠 이슈를 전달하는 스포츠 파일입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15살 김승원. 이제 막 중학교 2학년에 올라간 어린 소녀가 세계 최고의 수영 선수들이 모이는 무대에 섰습니다. 그 무대는 바로 2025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. 장소는 싱가포르 칼랑. 7월의 뜨거운 햇살보다 더 뜨거운 세계 정상급 선수들의 숨막히는 경쟁 속 김승원은 당당히 자신의 이름을 새겼습니다. 여자 배영 50m. 단 27초 남짓의 짧은 경기. 하지만 그 안에 담긴 노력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. 63명의 세계 강자들이 예선을 치르는 가운데 김승원은 27초 75를 기록하며 전체 7위로 준결승에 진출합니다. 이 어린 선수의 이름이 스피커를 통해 울려 퍼졌고 현장에 있던 기자들과 관중들은 저 선수가 몇 살이지? 김승원? 코리안? 고개를 갸웃거리며 기록을 다시 확인했습니다. 그야말로 세계적인 무대에서 깜짝 스타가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. 하지만 준결승의 벽은 높았습니다. 27초 95. 예선보다 0.2초가 더 걸린 기록. 결과는 15위. 결승 진출에는 실패했습니다. 김승원은 경기 후 믹스트존에서 기자 앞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. 기록이 떨어져서 아쉬워요. 경기 후 체력 관리를 잘 못했어요. 잠도 제대로 못 자고 피로가 덜 풀렸던 것 같아요. 그 말 속엔 아쉬움과 동시에 스스로를 냉정히 돌아보는 성숙함이 묻어나 있었습니다. 수면 부족, 긴장, 과한 힘 배분, 그리고 경험 부족. 하지만 그녀는 이미 모든 걸 이겨내고 세계 15위라는 놀라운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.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. 자신이 여전히 부족하다는 걸. 하지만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. 그녀는 아직 완성형이 아닙니다. 김승원은 2010년생. 불과 1년 전인 2024년 3월 28초형으로 한국 신기록을 세운 후 올해 3월엔 27초 71로 다시 한번 자신의 기록을 경신했습니다. 불과 1년도 안 되는 사이 그녀는 스스로의 한계를 두 번이나 뛰어넘은 셈입니다.
이번 세계선수권 대회에서는 배영 50m뿐 아니라 100m에서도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날인 8월 3일 혼계영 400m의 팀으로 출전할 예정입니다. 개인전에서는 고개를 숙였지만 단체전에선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각오. 팀에 도움이 되고 싶어요. 이 짧은 말 속엔 어린 선수답지 않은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. 김승원이 수영을 시작한 건 단순한 취미에서 출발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재능은 곧바로 코치들의 눈에 띄었고 하루에 수십 킬로미터를 물속에서 헤엄치며 그녀는 꿈을 키워왔습니다. 물은 냉정합니다. 1초, 아니 0.01초가 승패를 가르는 세계. 하지만 물속에서 버텨온 시간만큼은 그 누구보다 뜨거웠습니다. 그리고 그 뜨거운 노력은 이제 세계가 주목하는 재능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 아직 어리고 아직 미완성이고 아직 넘어야 할 벽이 많습니다. 하지만 지금 그녀가 보여준 겸손, 끈기, 그리고 가능성은 분명 우리 모두가 주목해야 할 희망입니다. 수많은 카메라와 기록지엔 세계 15위 김승원. 그렇게 단 두 줄로 기록됐을지 모르지만 우리 기억 속엔 한국 수영의 미래라는 한 문장으로 남을 겁니다. 지금 이 순간도 김승원은 훈련장을 나서 물속으로 몸을 던지고 있을 겁니다. 다음엔 더 부드럽게, 더 강하게, 그리고 더 빠르게. 우리는 김승원의 성장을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